요즘 읽은 책 중에 추천하고 싶은 책은 우울할 땐 뇌과학이라는 책인데요. 이게 우울증에 대해서 과학적인 정보를 소개해주는 책인데, 우울증에 빠지면 우리가 계속 이제 하강하는 듯한 그러한 흐름에 빠지게 되는데 어떻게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소개해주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유용한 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책 자체에서 정리된 한 줄 멘트로 그 한 줄을 소개하고 싶은데요. 우울증에 대한 가장 과학적인 고찰이라는 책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책을 추천하고 싶은 분들은 저와 같이 심리학을 공부하는 심리학 전공인 분들께도 추천을 하고 싶고, 또 이제 우울증을 앓고 있는 분들을 주변에 두고 있는 분들이나 혹은 우울증으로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께도 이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